기술가정 온라인 수업, 배려하는 의생활. 옷 때문에 당황한 적 있나요? 옷차림 예절을 모르겠다고요? 오늘 수업에서 알려드릴게요. 질문입니다. 장례식장에 가기로 했어요. 정장을 입고 가기로 했는데요. 일 번, 이 번 중에 더 적절한 옷의 색깔을 고르세요. 정답은 일 번입니다. 검정색이기 때문이죠. 검은색은 조의, 슬픔을 표현하는 색이에요. 장례식장에서는 화려한 옷을 입지 않아요. 이번엔 이 그림에서 잘못된 점을 찾아보세요. 맨발이고 추리닝을 입고 있죠. 장례식장에서는 고인에 대한 예의를 갖추는 옷을 입어야 해요. 그래서 양말을 신고 보통 정장을 입고 갑니다. 질문입니다. 다음 그림에서 이상한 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전부 흰 옷을 입고 있죠. 누가 신부인지 모르겠죠? 다음 사진을 보세요. 나도 신부, 나도 신부, 신부 옆에 또 신부, 진짜 신부, 또 신부. 결혼식은 신랑, 신부가 주인공이에요. 신부 외에는 흰색을 입지 않는 것이 예의예요. 그렇지 않으면 사진처럼 누가 진짜 신부인지 알 수가 없어요. 이렇게 옷차림은 자신을 표현하는 것을 넘어 다른 사람에 대한 예의까지 나타내요. 아무리 멋진 옷이라고 해도 주변 상황과 어울리지 않으면 보는 사람에게 불쾌감을 주거나 잘못된 인상을 줄 수 있어요. 장례식장에서 이런 옷을 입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므로 옷차림은 개성을 살리면서 시간과 장소 및 상황에 맞게 선택해야 해요. 이런 것을 티피오라고 해요. 티피오란 옷을 입을 때 고려해야 할 요소로 시간, 타임, 장소, place, 상황, occasion을 의미합니다. 각 영어 단어의 앞글자를 딴 것이죠. 자, 그럼 티피오에 맞는 옷차림을 알아봅시다.
첫 번째로 평상시 옷차림입니다. 편안하면서 깨끗하고 단정한 옷차림이 좋습니다. 일교차가 클 땐 겉옷이나 스웨터를 활용해서 보온 효과를 높여줍니다. 활동하기 편하고 구김이 적은 위생적인 옷감을 사용한 옷이 좋아요. 장식이 많고 유행을 지나치게 따르는 디자인은 좋지 않습니다. 집에서의 옷차림을 생각해 볼까요? 나 혼자 산다 속 화사처럼 상투머리를 틀고 편안한 옷차림으로 보통 집에 있죠. 잠옷으로는 쾌적한 수면을 위해 부드러운 소재가 좋습니다. 까슬거리면 불편함을 느낄 수 있어요. 입고 벗기 편한 디자인이 좋습니다. 땀 흡수가 잘 되고 세탁에 강한 소재가 좋아요. 자주 빨 수 있기 때문이죠. 두 번째로 운동복입니다. 가볍고 신축성이 커서 활동하기 편한 것이 좋습니다. 세탁할 때는 잘 마모되지 않는 재질이 좋아요. 운동을 할 때 보통 땀을 흘리잖아요. 그래서 자주 빨 수 있는 재질이 좋은데 쉽게 해지면 그러기 어렵습니다. 세 번째는 교복입니다. 요즘 교복에는 자외선 차단, 아이스 스판 등 다양한 기능이 들어있어요. 청소년기 신체 성장에 맞춰 수선하기 용이한 옷이 좋습니다. 여유분이 있다면 키가 커도 옷을 수선해서 입을 수 있겠죠? 오랜 시간 착용하고 학교 생활을 함으로 활동하기 편하고 관리가 쉬워야 합니다. 자주 안 빨면 옷이 이렇게 노랗게 변해요. 목에 때도 끼고요. 네 번째는 예복입니다. 예복은 예의를 갖추기 위한 옷이란 뜻인데요. 결혼식장, 장례식장, 중요한 자리에 가서 주로 입게 됩니다. 격식이나 품위 있는 디자인을 입어야 예의를 제대로 표현할 수 있겠죠? 격식을 차려야 하는 장소에서 학생에게는 교복이 예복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바른 옷차림은 사랑, 배려입니다. 패션도 패션이지만 다른 사람을 위하는 마음이 내면에서 배어나올 때 진정한 아름다움이 더욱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더 알아보기, 세상을 배려하는 색. 여러분, 수술복이 무슨 색인지 아세요? 청록색입니다. 의사들은 붉은색 피를 장시간 봐서 수술 시 눈이 쉽게 피로해집니다. 그래서 붉은색과 대비되는 보색인 청록색을 사용해 눈의 피로를 줄여줄 수 있다고 해요.
또한 학생들이 주로 타고 다니는 통학버스는 노란색이죠. 노란색은 눈에 잘 띄는 색깔입니다. 색이 밝을 뿐 아니라 앞으로 튀어나와 보이는 착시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주목을 끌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 보호가 필요한 노란색이 그렇기 때문에 노란색은 보호의 상징으로서 어린이들을 그렇기 때문에 노란색이 보호의 상징으로 사용됩니다. 어린이 차량이나 어린이들이 입는 유치원복에도 자주 사용됩니다. 출석과제, 설문지로 정리하기. 배려하는 옷차림에 대한 설문지 퀴즈를 풀어보세요. 시험 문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안 보이는 친구들을 위해 준비했어요. 다 풀어보고 완료로 표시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어떤 옷을 선택하든 여러분의 자유입니다. 하지만 적절한 상황에서 제대로 된 옷차림을 입었을 때 보여줄 수 있는 배려는 다른 친구들에 대한 예의겠죠. 바람직한 의생활을 실천하여 우리 모두의 삶의 만족도를 높여봅시다.